서킷 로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동하는 시간이네. 적을 포착했다.
바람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죠. 걱정 마세요. 저쪽이에요.
음, 오리사 피 관리 안 되는데?
균형을 찾아드리죠.
적 포탑 제거.
아나 필?
여기 한 놈 있어요.
내가
어이, 나만 찢어.
치료 고마워요.
안 피. 수면 없다. 애쉬 필?
적 발견.
아,
균형을 찾아드리죠.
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길 있어요? 템포 잡아도 되긴 해. 어? 얼마 안 되겠다. 갈래?
영예 모두의 길을 밝혀줘.
애쉬는 잡아놨다잉. 아, 티피.
제가 함께할게요.
딱 사라졌네.
여기 한 놈 있어요.
아나 무리했다.
제가 지켜드리죠. 치료가 필요해요.
애쉬 원. 사이드 좀.
생각 볼게요 앞에.
장시간 이제 괜찮을 거다. 적 포탑
앞 끝남.
응, 뒤에 자리야. 봐줘야 돼, 우리 아나. 잡자, 이거.
한 놈 있어요. 적 발견.
똥을 주네.
미치베이트 보는 중이에요. 뼛속까지 따뜻한 느낌이야. 바람을 따라서. 여기 한 놈 있어요.
제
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.
어, 나 죽어.
적 포탑 처리 완료.
어.
제가 지켜드리죠.
전원 처치. 일 라운드 종료.
아?
공수 변경.
어. 그렇대.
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합니다.
아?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네?
<laughs> 위도는 변수인데?
확실히 쏘쏘긴 하네.
아, 죄송. 금방 갑니다.
난 그리 쉽게 포기하지 않아.
달려가는 중. 죽으면 안 돼. 뭐야?
너?
아?
재웠! 못 재웠.
뭐임? 뭔 개구라핑임?
적 발견.
키리필! 키리 잡아놈?
고모레비노 고토크.
빠져봐, 빠져봐. 빠져봐.
화물이 이동하고 있어요.
내가 패줄게.
막아야 해요. 음, 저쪽이에요. 私が守る.
어, 위화는 좀 무서운데?
적을 발견했어요. 제게 와서 치유받으세요. 이런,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
헐.
제가 함께할게요.
헐, 에코. 야, 야, 저 정면에.
적 발견.
어? 에?
조심해요. 수쪽으로 열 개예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
야, 호빵. 아, 나 빠질게. 버리 좀.
화물이 경유지에
야, 화물 운송을 저지하세요. 화물이 이동하고 있어요. 막아야 해요.
우리 위도 안 잡아요, 님들?
이쪽이에요.
화물에 위도우 있음?
가서 그거 꺼내야 될 것 같은데?
느낌 좋죠? 오키스네 사마. 민나오 미치베이테. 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. 잘 믿으세요.
나 원숭이랑 노는 중.
정말 고마워요.
하네다카 실사가 여기 한 놈 있어요.
아나 필. 위도 반.
뭐 나이조부. 이쪽이에요. 적을 발견했어요. 적 발견.
아나, 아나.
불타고 있어요. 적을 발견했어요. 이거라는데 조준경까지 필요하다고요?
키리.
적 발견.
아이.
치료 고마워요. 잘 믿으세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
얼 프레야.
바람을 따라서.
방울 없다.
화물 운송을 막아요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.
적을 발견했어요. 제 선물이에요. 적 발견.
한조 필.
제가 불타고 있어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
앞으로 나와볼래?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.
자리야.
필이야. 잡았어, 잡았어.
엄마가 자랑스러워할 거야.
프레야 잡았고. 나 죽기 직전.
이게 여우의 힘이.
나 죽.
어?
<laughs>
야, 살!
나이스.
장난은 끝났어.
할만하다. 에?
아니, 주방을 안 줌.
별일 없죠?
까비.
적 발견.
뭐야, 뭐야. 어어어어?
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.
아야, 자면 말 좀 하지.
아, 잘못 찍은.
오키스네사마.
아, 개바인 그건.
어, 잡았어.
나이스.
뭐 나이조부.
다 잡아야 돼?
잡았어.
프레야 있다.
잡았어.
어, 좋은데?
자리야 이제 궁, 궁 있을 거임.
Yes.
남은 시간 육십 초.
힐 밴 들어온다.
이제 가서 해치워버려요. 잘 믿으세요.
야, 자리야 왔다, 계단에.
적을 발견했어요.
나 실피. 풀피.
가에 화물 움직여요.
아, 용이 딱 가렸네. 변수 볼게.
여기 한 놈 있어요.
봐줄게. 어?
저쪽이에요. 별일 없죠? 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.
아리아 필. 아, 이건 미친놈이야. 한준 뭐야?
아!
No, 방가.
새롭게 흐르는 물처럼
아.
나는 이거 특성 잘못 찍어서.
자, 개사고임. 어어어, 야야야.
응?
잘 쏜다. 죄송.
상처를 핥았으니 다시 가볼까요?
음, 저 가는 중. 거리 좀. 아, 뜨거.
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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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타.
자탄 있어.
아, 마지막에, 어. 아, 어.
아.
나 힐 줬다?
아, 잤어, 나. 아, 이거 제.
어머, 이거 비빌 수 있나? 비, 비벼, 비.
<clears throat> 누가 비벼?
어.
みんなを導いて.
정크 빼래.
점수 삼 대 삼.
우리 메이 화났어. 화이팅.
이거 또 위도우 나올 것 같은데?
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.
어? 나 좀 늦었어.
음.
채팅 보다가 늦었어.
음. 음.
어, thank you.
좋았어요.
원숭이.
문제아가 왔어. 자연으로부터 힘을.
힐 안 돼, 거기. 뭐야, 방금?
<laughs> 나한테 한 건 아니지.
뭐야?
제가 함께 할게요.
<laughs> 바퀴벌레 두 마리 있어.
<laughs> 아, 웃기게 하지 말아줄래? 에, 나 집중 좀 하게.
올라왔다. 재웠다. 힐 밴, 아, 씨.
음.
잘 믿으세요.
엄마?
음.
깨끗해졌죠?
어, 민스 못 잡아?
느낌 좋죠?
화물 한조.
여기 한 놈 있어요.
일 층 앉아, 일 층 앉아.
순 없죠? 거의 다 왔어요.
키리필. 키리 잡아놨고.
제가 지켜드리죠.
화물 윈스. 윈스 피 없다.
적 발견.
때려봐.
제가 불타고 있어요.
야, 이거 내려와. 어. 아, 아.
음, 나이스. 이거 사 분 삼십칠 초인데 못 밀겠어?
점수
그런 말 하지 마.
삼.
<laughs>
공수 변경.
채금인가 보네.
라도 있어요?
글쎄요.
뭐야, 왕열이?
얼마나 자주 빗맞히시죠?
한번 알아보자고요.
너가 왜 채금이야? 아, 친추 왜 걸어? 걸지마, 둘 다. 파이팅.
바쁘게 돌아다녀야 될 거야.
<laughs> 채금 드립침 둘 다? <laughs>
사, 삼, 이, 일.
가보자.
슬슬 손을 더럽혀 볼까? 가이크스르.
야타피. 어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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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괜찮니? 이 층에 힐러 다 있다?
나도 방울 좀.
어, 원래 방울을 나한테 쓰는 거야?
나이스. 아, 확인했어요. 지지요.
수고용.
나이스. 수고용.